어, 어디가 잘 보이는 거야? 어, 예, 왔어요. 언제 왔어요? 언제 왔어요?
아까 후반전 때.
후반전 때? 자고 가는 거야?
네.
자고 가, 방은?
어, 그랬어요.
어디다?
탑모텔.
아, 탑모텔에다가?
네, 하나 남는 거 있다고 해서.
아, 잘 됐네.
그 주한 아버님한테 얘기했어요.
아,
지영아. 아, 시영아.
진천 에프씨
그러면 밥 먹고 내려올, 내려오면, 일 층으로 내려오면 감독님한테 전화해.
레드팀과
감독님 같이 올라가게.
저, 저 팀이 어디죠? 우리 저 팀이 어디예요? 상대 팀이?
위패요.
위펠.
위펠이에요? 페?
위펠이에요? 위펠?
위패 에프씨?
음.
압박해, 압박! 압박해, 압박, 압박! 안 나가는데? 여기야, 여기. 뒤에. 잘 모르셨나 봐. 호랑이냐.
진천대 위펠
다 떨어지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그러면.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와, 엄청 많네 진짜 팀이.
이게,
부모님들이 다 오셨나? <laughs>
진아 나가면서 받아. 나와.
아이고.
진아 나가! 진아나 붙어 붙어.
아, 궁중전골집 오늘 두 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해야 되는데. 아이씨. <laughs> 됐다. 민주, 민주! 민주! 아, 너무 길어. 아, 너무 길어. 아, 오! 골! 들어간 거야? 네. <laughs> 들어갔어. 들어갔어.
현서야 같이 올라가줘야 돼.
진천 선제골 일 대 영.
압박해 압박 또 압박해.
아, 일 대 영입니다. 일 대 영. 진천 일 대 영.
야 하민아 하민아 유남이 침착해. 너는 왜 올라가? 현서 달라고 해. 줘야 돼 현서 줘야 돼. 나와 붙어 붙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태랑 나랑 같이.
그렇지. 됐다. 나갔습니다. 진천볼. 진천도랭.
현서 출발.
아,
현서야, 현서, 김현서 한 번 두 번 하고 줘야 돼. 아민아, 침착해. 야, 올라가란다고 너도 그냥 같이 막 올라가냐? 네 위치가 있는데.
진천 코너킥입니다. 아이고, 길어. 현서 뺏겼습니다.
도야, 빨리 내려야 돼, 도야.
아민 커트. 민주 다시 현서. 도열이 받았습니다. 아민.
도야, 천천히.
진원이, 진원이 준호대, 진원이.
아, 이게 뭐야, 이게.
음.
현서 나가.
정인이.
현서야, 요 정도 거리면 패스하면 안 돼. 차라리 건너가지고 뒤에를 더 크게 주던가. 달라고 해. 나와서 받아. 받아. 진학이 이대 못 줘.
오, 놓쳤어. 슛! 아, 옆그물. 아, 옆그물.
아민아, 그렇게 길게 걷어내야 돼. 지금처럼. 현서야, 붙어. 현서야, 붙어. 그냥 현서! 붙으라고.
아.
자랑이. 진원 슛! 슛! 아!
그렇지, 도혁아 지금은 그렇게 나가야 돼.
키퍼 맞고.
걷어내는 공 네가 습관 잡으려고. 또 내려가, 내려가 뒤로. 하민이 쪽으로 붙어줘.
커트. 그렇지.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슛! 아.
현서, 현서 와. 앞으로 잡아, 앞으로 잡아.
어, 또 잡아. 그렇지.
현서야, 잡아, 현서 잡았으면 보이면 주고 들어가.
어?
도혁, 저로 가야 돼. 현서야, 안으로 가, 안으로. 안돼, 안돼. 진환이 달라고 하고.
됐다.
현서 나가, 현서 나가야지, 현서 나가야지. 또 내려와 이제. 뺏으면 또 나가면 돼 바로. 나가, 빨리 나와 또. 빨리 나와. 달라고 해. 벌려, 현서.
아이고.
현서 나가라고, 현서 같이.
오! 오! 아이.
안 나간 거 같아. 현서야 안으로 갔다가. 어이, 두둥. 현서야, 현서. 지금도 봐봐. 민주가 저 사이드까지 갔잖아, 그지? 공이 나가서 그렇지. 너 센터링 올라왔으면 잡을 수 있었어 방금. 같이 들어가야지. 잘라 먹어야. 도혁아 붙어 여기. 도혁 붙어 칠 번.
도혁아, 킥이 여기까지 안 날라오잖아.
음.
붙어 그냥. 칠 번한테 붙어. 아, 하면 일로 당겨 더. 십 번 당겨, 십 번.
아. 어우, 막 미는데. 어우, 오, 오, 근데 걷어내야지. 걷어내야지. 오씨.
넣어줘.
아이고, 어디로 갔니?
그래서 세게 줘야 돼. 지금 짧잖아. 안으로 밀어, 안으로, 안으로. 예, 이대. 예. 민규 출발 사이드로. 민규 사이드로. 유남인. 밀어, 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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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아.
어.
나와, 한 현수 나와. 바로 서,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됐어, 가자. 아, 붙어, 붙어. 또 돌아. 일 대일. 아.
걸렸다! 걸렸다! 아. 뒷그물.
붙어, 도혁아, 붙으라고, 여기.
오! 진원! 진원! 진원!
슈팅!
됐어! 때려! 아씨! 아우! 안 들어가네. 씨. 가자, 하나 하자. 지원아, 진원아 하나 하자.
왜 안 내려오지?
됐다! 오! 그렇지, 도혁 살렸어!
길게 쳐, 길게.
민주.
좀만 힘내자. 진천 집중하고. 좋아. 민주 간다. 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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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 뺏겼네.
공 가져와야지. 자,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와서 catching하고 앞으로 넘어지는 것까지.
야, 너네 너무 조용하다.
오케이. 다시 한 발 앞으로 더 와. 한 발 앞으로 뒤로 가.
그렇지.
네, 또 사이드 스텝 찍고 와서 잡고 넘어지는 것까지.
야, 소통하면서 해야 돼.
오케이. 온 방향으로 넘어지라고. 다시 또 왼쪽 반대쪽 사이드 스텝 와서 넘어지면서 바로 그렇지. 주고 두 개, 네 개씩 빨리 일어나라. 그렇지. 네. 한 번 더. 일어나. 네. 동재. 네, 거. 짚고 와서 세트. 네, 잘 가져온다. 더. 더. 여기서 먼저 잡고, 잡고 넘어지라고. 앞으로 넘어지라고. 뒤로 넘어지면 어떻게 되노? 니 골라인이면. 근데 뒤로 넘어지나. 어. 이제 와서 잡고 앞으로. 그렇지.
어, 파울. 파울, 파울.
그래서 잡고.
민주 넘어졌어요.
그렇지. 준명이. 어. 자세. 자세 잡고, 자세 낮추고. 그렇지. 그렇지. 다리 이렇게 잡으면서 넘어지는 거다. 마시고. 자세, 자세, 자세. 네. 한 번 더.
태랑이 프리킥, 태랑이 프리킥.
어, 자세. 패스 좀 하고 들어가면 슈팅 때릴 거니까 몸 풀어라.
슛, 슛 들어가!
어.
드! 아, 방향만 맞았으면 들어가는 건데.
빠르게. 그렇지.
전반 끝났습니다.
어.
일 대 영으로 전반 끝났습니다.
이제 더.